여보세요?
응.
수련 씨 투표 잘했어요?
했지 뭐.
그래도 했네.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음.
좋은 시대. 음.
이재명 각하.
오늘은 우리 어떤 얘기 해볼까요?
음. 어, 상호주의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어떨까?
그 상호주의라는 얘기가 원래 보편적으로 쓰이던 거에 비해서 최근에 그 부정선거 나오고 뭐 어쩌고 할 때 좀 많이 이 얘기가 나왔더라고.
응, 응. 음,
어, 뭐 국가하고 국가 사이에 특히 뭐 외교를 하거나 할 때 같은 조건으로 대등하게 뭐 한다.
음,
이런, 이런 취지에서 상호주의 이런 표현을 쓰던데 한국에서 상호주의를 요즘에 제기할 때는 어, 중국인들한테 왜 한국 선거에 투표권을 주냐.
음, 어,
음, 우리 한국인들은 중국에 가서도 투표를 할 수 없지 않냐.
음,
어, 그러니까 상호주의에 위반된다.
어,
뭐 이런 취지에서 상호주의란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 근데 사실은 중국은 선거제도 자체가 없으니까 <laughs> 투표권을 주고 말고 할 것도 없지. 중국인들도 투표권이 없는데.
그렇지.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투표하는 것 자체가 이게 안 맞는 말이 안 되는 거네.
그렇지. 근데 이 투표제도에서 상호주의 이게 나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어, 외국인들한테 투표권을 주는데, 뭐, 모든 외국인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영주권은 보통 한 오 년 정도 세금을 어느 정도 이상 납부하고 뭐 그런 이제 조건들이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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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영주권을 취득한 후 삼 년 이상이니까 최소한 한 팔 년 정도는 거주해야 외국인들에게 어, 선거 뭐 투표권을 준다고 하는데 지방선거에 대한 투표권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시장이나 뭐 도지사나 아니면 지방의원이나 뭐 이럴 때 주는 것 같아.
음,
그리고 국회의원이나 이 중앙 단위의 어떤 그 정치, 대통령 선거 이럴 때는 이제 정치 참여권은 없어.
음,
그러니까 이번에 대선에서는 그 영주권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해도 투표를 하지는 못했어. 그런데 워낙 이 투표장에 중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국인들이 조금 우려를 한 것 같아.
음. 실제로 그렇게 했나? 중국인들이 와서? 응,
투표권이 없는데 투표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선거인 명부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는 투표를 할 수 있는 대상자들만 이제 어, 정리한 명부니까.
음, 음,
근데 글쎄 모르겠어. 선거인 명부를 선관위가 공개를 안 하잖아.
음,
재검표를 하더라도. 그래서 부정선거를 얘기하는 분들이 항상 선거인 명부만 까라.
음,
그 얘기를 이제 많이 하더라고.
음,
나도 뭐 중국에서 온 입장이긴 하지만 아무리 와서 오랫동안 거주를 하더라도 자기가 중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사람들이 한국의 정치인을 뽑는다는 게 이게 맞지 않다.
음.
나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편이야. 수련 씨 보기는 어때?
그렇지. 아무리 뭐 영주권이요 뭐요 해도 그 투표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자격이라는 거는 좀 그런데.
음. 근데 이런 숫자가 이십오 년 기준, 그러니까 올해 일월 기준으로 한국에서 지방선거 투표권을 가진 외국인 수가 약 십사만 명이래.
어,
근데 그중에서 중국 국적자가 십일만 삼천오백 명이니까 팔십 퍼센트 넘게 중국인이 이 지방선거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이 중국인도 어, 경기도권에 좀 많이 집중이 됐어.
음,
서울하고 경기권에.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려하는 어, 한국 국민들의 심정을 나는 좀 이해를 하는 편이야.
근데 십사만 명이라는 그 숫자가 과연 어, 선거를 좌지우지 될, 할 만한 그런, 그렇게까지 영향력이 큰가?
어, 중국인들이 집중해서 거주하는 지역이 있단 말이지.
어, 어, 어,
안산이나 예, 서울 같은 데는 구로나 가리봉동, 영등포 뭐 이런 쪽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거든.
음,
그러면 이런 데서는 뭐 몇백 표도 중요하니까 무시할 수 없는 숫자이긴 하지.
음, 음,
앞으로 계속 많아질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선거에 참여할 수 있게 권한을 주는 것이 합리적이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음, 어, 음,
그리고 중국은 우리가 다 알지만 외국인들이 중국에 가서 뭐 자유롭게 뭐 어떤 의견 발표를 하거나 언론 활동을 하거나 이게 불가능하거든.
음, 그렇지.
근데 중국 사람들은 한국에 와서 그런 활동을 해. 시민단체도 만들고 어느 정당을 지지한다고 뭐 지지 표명도 하고 한국 정치에 막 의견을 발표하고 그걸 하거든.
어머, 어, 음,
근데 한국인은 중국에 와서 그걸 못해. 중국 공산당이 뭘 잘못합니다. 우리는 중국 공산당의 이런 정책을 반대합니다.
그렇지.
이걸 못한단 말이야. 그런 측면에서 이 자유국가하고 공산국가가 상호주의라는 미명 아래에 어떤 교류를 한다면 자유국가가 항상 밑지는 거지.
아, 어, 어, 어,
당연히 한국이 그렇지만 뭐 일본, 미국 이런 자유국가의 사람들이 중국에 들어가서 아, 공산당의 이러이런 거는 인권에 이제 위반되는 겁니다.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혹시라도 하면 끌려가지 바로 추방당하고.
그렇지.
음.
그렇지.
근데 중국인들은 한국에 와서 막 하잖아. 오성 깃발 흔들면서 막 집회도 하고 그러잖아.
음, 말이 안 되지.
안 되지.
음,
한국은 뭐 언론의 자유 뭐 이런 걸 얘기하니까 어, 외국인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지 별 반응이 없었어.
그러네.
근데 최근에 하도 부정선거 얘기가 나오고 부정선거의 배경이 이제 중국의 어떤 보이지 않는 세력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어, 한국의 유권자들도 좀 경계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요즘 그 중국인들에 대한 그런 난리가 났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공산국가하고 자유국가 사이에서는 어, 상호주의가 어, 이게 굉장히 공산국가들이 자유국가를 속여먹기 위한 하나의 보이지 않는 간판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음,
우리 상호주의 합시다 하면 듣기에는 좋잖아.
음. 그렇지.
응. 서로서로 위해주고 뭐 서로서로 어느 정도의 권한을 주고 뭐 이렇게 들리는데 실질을 따지고 보면 상호주의가 성립될 수 없지.
음, 음, 음,
아마 북한도 이런 비슷한 경우들이 있지 않을까? 북한하고 한국도 우리 민족끼리 하지만 어, 실상을 따져보면 우리 민족끼리도 아니고 결국에는 독재 정부하고만 교류하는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인민들하고 실제 교류를 못 하잖아, 가서.
음, 음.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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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냥 일방적이지, 뭐, 그냥 이쪽, 음, 한쪽에서 그냥 정부하고만 그냥 자기네 교류하는 거지.
어, 음, 음. 그게 어떻게 우리 민족끼리가 되냐고.
음, 이게, 어, 음,
그 예전에 그 한국의 국회의원 중에 어, 한국 국민들도 북한에서 발행하는 노동신문을 봐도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었는데 나는 그걸 보고도 깜짝 놀랐거든.
음, 음.
그것도 전형적으로 상호주의에 위배되는 말이란 말이야.
그치. 나도 그 기사를 봤는데, 뭐, 취지는 그럴듯하게, 뭐, 여기 그쪽에서 발행한 노동신문을 우리가 봐서 올바른 정책을 펼 수 있다는 그런 뭐 좋은 취지?
음, 음,
아, 잠깐, 아, 이게 좋은 취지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해봤거든.
음.
근데 이게 아예 상호주의에 안 맞는다 이거지?
만약 그렇게 될 것 같으면 한국의 프로그램, 한국의 보도, 한국의 신문 이런 것도 북한에다 개방해야 맞는 거지. 어, 그래야지 상호주의 원칙에 맞는 거예요.
어,
그런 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북한의 거를 한국 국민들이 봐라 그러면 아니라도 한국에는 분별력이 없이 무조건 민족주의 막 이러는 사람, 북한에 대해서 어, 우리 민, 동포들끼리 뭐 하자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북한에서 일방적으로 보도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 넘어갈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그런 그 뭐 어떤 순수한 동기, 아, 북한에 대해 잘 알자 하는 그런 동기도 좋지만 그거는 자만심에 빠진 그런 생각이라고 보.
그러니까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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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국민들이 뭐 그렇게 똑똑해서 절대 북한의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않는다? 그게 아니지.
맞어.
응, 공산국가의 선전선동은 알아봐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공산국가에는 다 선전선동부라고 따로 있잖아. 그 전, 그 권력기구 안에, 기, 기구 안에 그게 다 따로 있으니까.
<laughs> 그렇지. 어,
그러니까 뭐 선동을 위해서 뭔가 거기서 프로그램 짜고 다 거기서 하는 거란 말이야.
어, 응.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게 없잖아.
없지, 여기는. 여기는 없을 뿐만 아니라 북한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국가의 체제를 지키자고 하는 그 우파 정부를 비판하는 세력들이 까뜩하지, 오히려.
여기서 그 예전에 그 문재인 정부 때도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은 꼭 이게 북한 같다는 느낌들이 너무 많았어요.
응,
그러니까 선전선 선전선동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만드는 걸 좀 해 그때 눈에 눈에 띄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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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공산주의적인 그런 성격을 가진 좌파 정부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선전선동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어, 본인들이 한 업적은 부풀려서 하고 본인들이 잘못한 거는 전 정권 탓을 하거나 아니면 숨기거나 축소하거나 아예 뭐 언론에서 보도하지 못하게 하거나.
음. 음. 그렇지.
어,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딱 해왔지.
야, 그러니까 이게 문전 문재인 정부에서 그거 어 일자리도 막 저 늘어나지도 않은 걸 늘어났다고 하고 막 그렇던데 어 엄청 난리 났던데 그 보니까.
어.
음.
하는 게 중국이나 북한하고 똑같으니까 우리는 문재인 정부를 좀 안 믿는 편이잖아.
음.
근데 이제 그것보다 더 심하게 할 것 같은 거야, 이재명 이 정부가. 어, 첫날부터 어, 벌써 법조계를 어떻게 틀어주려고 막 법관 삼십 명 임명한다 막 그런 얘기 나오고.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 상호주의라는 게 잘못하다가는 중국이나 이제 북한으로부터 잘못된 걸 배워오고 한국 국민들한테는 북한이나 중국의 잘못된 것들을 수입하게 하고 이런 결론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아까 혜령 씨가 얘기한 것처럼 자기네 저 잘한 거는 어, 요만큼 잘한 거 이만큼 부풀리고 못하, 어, 못하는 거는 아예 뭐 어, 입도 뻥끗하지도 않고 해도 그냥 뭐 우야무야 눈 넘어가는 것들은 많고 오히려 자- 상대방이 그 잘못 요만한 잘못도 크게 부풀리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왜 눈에 안 들어오나?
음. <laughs>
물론 들어오긴 하겠지만은 이게 왜 이렇게 어, 받아들일까?
음.
그냥 그런 그 그런 것들이 분명히 눈에 들어올 거란 말이야.
네.
아무리 그, 어, 밉다고 해도 그 정권에서 하는 짓들이나 뭐 그러니까 좌파 정부나 이게 우파 정부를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요만한 잘못을 막 부풀리거나 이럴 때 어쨌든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느낄 텐데 암 이게 저 어, 정치에 대한 관심이 좀 무뎌서 그런가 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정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단조로운 사람들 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상호주의를 들이대면 일방적으로 중국한테 밀리거나 북한한테 밀릴 수밖에 없다니까.
음, 음,
어, 일방적으로 중국의 정보를 받아들이게 되고 북한의 정보를 받아들이게 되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거를 그냥 다 열어놓고 아무 기준 없이 그대로 허용하게 하면 한국 국민들은 중국 언론도 보게 되고 뭐 북한 언론도 보게 되고 그러지.
음, 음, 음.
근데 북한이나 정작 중국에다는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쪽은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상호주의가 문제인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는.
아,
평등하지가 않은 조건이라는 거지.
어, 그치.
응. 한국 국민들이 민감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그 외국인들한테 그 의료 혜택을 주는 문제.
응,
나는 한국 국민들이 이 건보료를 누구나 다 비슷하게 내는 줄 알았어.
응.
근데 내가 예전에 어떻게 우연하게 재력이 있는 분한테 들은 얘기가 자기네는 한 달에 건보료만 오십만 원 넘게 나간대.
아, 응, 응,
나는 그때 유학생이어가지고 건보료를 적게 냈어.
어,
십만 원도 안 냈거든. 한 칠, 팔만 원 냈나? 그럴 때요.
어,
근데 그분이 오십몇만 원 내니까 내가 속으로 생각하기에 어, 내가 내는 이 건보료를 가지고 내가 치료비를 다 이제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부자들이 많이 내서 일반 국민들한테도 혜택이 가는구나 하는 걸 내가 그때 느꼈거든.
음,
근데 지금 이 건보료가 외국인들한테도 어, 예전에는 삼 개월 이상 체류하면 이 건보료를 납부하고 혜택 보게 했대.
음,
근데 요즘 하도 그렇게 삼 개월 있고 와서 크게 쓰고 도망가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육 개월로 최근에 연장을 했는데 육 개월이라 해도 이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국민들이 세금처럼 낸 이 건보료 혜택을 줘도 되는가?
음, 음,
이게 한국 국민들한테 엄청나게 최근에 또 불만 그런 목소리가 나왔거든.
음. 그러니까 듣고 보니까 참 심각하네, 문제가.
음. 가장 대표적인 게 국민들 불만이 바로 이 선거권을 주는 문제와 그다음에 이 건보료 문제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 최근에는.
어, 어,
그다음에 이제 그 북한 같은 경우는 정말 북한의 노동신문을 한국에서 막 봐도 되는가?
어,
어. 근데 뭐 노동신문을 공식적으로 막 보지 않지만 한국에 워낙 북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독재 정권인데도 북한을 우리 민족 어쩌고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북한의 무슨 그 문학 작품이나 뭐 이런 거를 들여와서 뭐 어떤 이름으로 바꿔가지고 뭐 교류한다 어쩐다 하면서 북한 서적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어, 음, 음,
인쇄돼가지고. 에휴, 북한은 나빠요. 문제 많아요 하면서도 막상 그런 걸 또 보면 정신이 헷가닥 해가지고 <laughs> 넘어가지.
어, <laughs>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는 민주화 운동했다 뭐 이런 사람들도 북한에 가면 독재자 앞에서 완전히 두 손 두 발 다 들고 와, 뭐 개명한 군주더라 막 이런 소리하고.
어, <laughs>
응? 그러면 박정희나 이승만 자기네가 그렇게 비판하는 그분들은 개명하지 않아?
어,
말도 안 되지. 비교할 수조차 없지. 그렇게 개명하면 북한 인민들을 일단 잘 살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박정희 대통령이나 이승만 대통령은 최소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만들고 경제가 부강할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놨잖아.
그렇지.
그런 분들은 오히려 독재 독재 하면서 막 난리를 치면서 북한에서 삼 대 세습하는 저 독재자들은 와, 생각보다 호탕하더라.
음.
성격이 뭐 어떻더라.
<laughs> 아.
나는 어 이게 그래서 난 상호주의가 되면 안 된다고 보는 편이야.
그 의외로 한국은 교육도 엄청 이렇게 발전이 많이 되고 사람들이 이 지식 수준이나 뭐 의식 수준이 다 높잖아. 근데 그런 거를 가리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
응. 음, 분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어.
내가 요즘에 항상 생각하는 게 그거야.
음.
학력하고 분별력은 이게 정비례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음.
우리는 오히려 그 중국에서 북한에서 정부가 거짓말을 많이 하는 데서 살았으니까 정부가 무슨 얘기를 하면 우리 거꾸로 생각해보자.
어. 어, 어.
이런 어떤 발상들이 한 번씩 생기잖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산 것도 아니고 그냥 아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음.
받아들이고 한쪽 귀로 내보내고 뒤에 돌아서면 또 내 생활을 해야 되니까 아 이게 그냥 정상이다 생각하고 그- 그렇게 자란 거지.
어, 그거, 그, 어,
어, 그 처음에 왔을 때 어느 분이 그 그러더라고. 북한 사람들은 왜곡돼 있다고 하더라. 그, 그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몰라서.
음, 음,
근데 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좀 희미한 그 답이 아, 사람은 다 누구나 다 똑같은데 북한 사람들이라고 무슨 뭐, 뭐 바보로 태어난 것도 아니잖아.
음.
근데 독재 정치 하에서 살다 보니까 모든 게 그냥 어, 이렇게 왜곡되게 본인이 그 성, 그 성, 성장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지. 음, 음, 음,
그, 어, 그런 거를 모르고 그냥, 그냥 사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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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그게 정상인의 눈에 비- 비춰진 그런 사람, 그 북한 사람들은 이게, 아, 이게 왜곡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은 것 같아.
음.
어, 어,
지금 수련 씨가 말한 것처럼 듣고서 이제 한쪽 귀로 내보낸다는 거는 이미 그 거짓말이다라는 걸 이미 아는 단계를 다 넘어선 거야.
음, 음. <laughs> 어,
그러니까 듣고서 못 들은 척 하는 거지. 근데 중국은 옳은 소리를 한 번씩 할 때가 있으니까 들어.
음,
듣고서는 생각하지. 저 말은 옳은 말일까?
<laughs>
저 말은 어느 정도 가짜일까? 그러니까 가짜고 진짜를 섞어서 선동하는 거야.
어, 어, 어,
음. 묘하게 섞어서 선동하거든. 그러니까 착하고 순진하고 정말 진실만 전달하려고 하는 이런 어떤 풍토가 어느 정도 형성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오히려 잘 속는 거야.
어, 음, 음, 음. 음. 그 한국에 딱 도착했을 때 정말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내만 이상한 게 아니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이 얘기를 해보면은 다 처음에는 다 의심이 그냥 딱 긴장 경- 경계 상태였어.
음, 음,
그러니까 어, 엘리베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에 같이 그 한국 사람하고 탔는데 막 어, 이웃 주민이니까 여기 사람들은 당연히 인사를 하잖아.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데 우린 거부감이 드는 거야. 이, 왜 이러지? 이 사람이 뭐 나한테 뭐, 뭐 뽑, 뽑아 먹을 게 있나?
음,
경계를 하는 거.
음, 음,
나도 그 오자마자 담당 경찰이 그 날 그래도 생각해서 핸드폰을 그 자기 아는 핸드폰 가게에 가고 가서 아 물론 뭐 아는 핸드폰 가게에 가서 뭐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사람 뭐 도와주기도 하고 뭐 그런 취지도 있었겠지.
응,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걸 받고도 너무 의심스러워 갖고 삼 일 동안 그 핸드폰을 하나도 쓰지도 못하고 '아 이건 뭐 뭔가 뭔가 있다.
어,
이거는 무슨 어 나한테 사기를 치지 않으면 뭐 뭐 그 어 무슨 사람이 애잡잘해 갖고 나한테 그렇게 어 이런 걸 그 그 차 태워 갖고 거기까지 가서 뭐 이렇게 응 가입을 시켜서 핸드폰을 해 주겠나.'
어, 해주는가. 응, 음.
그 생각이 나서 한 삼 일 만에 다시 돌아가 갖고 나 혼자 가서 그걸 해지시켰다니까.
어,
그 경찰도 그 후에 나를 <laughs> 보는 눈길이 좀 '이상하다.'
어,
하면서 그런 눈길도 나도 어 눈치챘지.
어, 느꼈구나. 어, 음,
어 지금은 아니지만은 처음에는 그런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모든 게 그 겨 거짓되고 어 남을 속여 먹고 등쳐 먹고 일반 정부에서는 뭐 그 거짓말 치고 뭐 그런 건 둘째고 일반 사람들이 딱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런 속에서 살다 보니까 엄청 경계하고 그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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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어 여기 와서 한 삼사 년 오 년까지도 그게 못 고쳐져. 그러니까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지금은 그런 게 없지.
음,
아 이제는 뭐 이 뭐 한국 사람들에 대한 거 다 알고 하니까.
음, 맞아. 음, 맞아.
어.
공산국가에서 산 사람들이 오히려 더 경계하고 의심하고 이런 게 몸에 배어 있거든.
어어 몸에 배었지.
어, 근데 오히려 이 한국의 주민들을 보면 되게 순진해. 음, 어, 내가 나쁜 마음을 먹지 않으면 상대도 그럴 것이야라는 이런 게 보편적으로 형성돼서 그래서 어, 그래서 오히려 좋게 보면 참 도덕적으로 수준 높고 좋은 나라인데 또 안 좋게 보면 이 자유국가를 이제 작심하고 나쁜 짓을 와서 하겠다는 세력들이 볼 때는 정말 만만한 나라거든.
그렇지. <laughs> 맞어. 어. 응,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진짜 만만하고 정말 어 선동하기 쉽지.
어, 사기치기 좋고.
그렇지. 그래서 가능한 건가 봐. 이게 대통령 선거랑 보면.
그렇지. 어. 그리고 공산주의 사상이 지금까지도 어떤 식으로 말을 바꿔서 변형하든 간에 그 공산주의식 그런 이론이 지금도 먹혀들고 평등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
어, 기본소득을 만들어준다.
음.
이거를 지금도 믿는 사람들이 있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순진하고 분별력이 없다는 거예요.
순진하지.
어, 그래서 나는 이 나라 교육이 진짜 정신 차려야 된다고 봐.
음.
이렇게 맨 순진한 사람만 만들어 놓고 맨 정치 사기꾼들만 만들어낸다니까.
그렇지.
지금 정치 사기꾼이 지금 대통령이 된 셈이잖아.
음.
어, 아무리 부정선거 있다고 해도 국민들이 그거를 눈을 안 뜨고 있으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 같아.
음.
어, 한국에는 또 사기 범죄가 굉장히 많잖아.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된 사람도 하루 건너 거짓말하고 그랬잖아, 이때까지. 그래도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또 믿고 이러니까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음. 어, 그래.
어. 그래서 이렇게 분별력이 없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나라에서 이제 공산국가하고 상호주의를 한답시고 이렇게 투표권을 주고 그 나라의 문화를 그대로 그 나라가 선전하는 그대로 수입하면 되겠냐 이 말이요.
음, 음. 그 안 되지.
안 되지.
음,
그래서 상호주의를 여러 측면에서 어, 반대할 수밖에 없다.
음.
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란 나라하고 한국이란 나라 자체가 그쪽은 사회주의라고 표방은 하지만 독재 국가고, 어, 여기는 음, 말 그대로 자본주의, 그러니까 자, 자- 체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밑에 사는 사람들의 그 정서나 문화나 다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서로 상호, 상호주의라는 게 뭐냐? 똑같이 해준다는 거잖아, 서로. 쌍, 쌍방이 똑같이 주고받고를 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인데, 아예 완전히 다른 문화 속에서 그 세계에서 살던 사람들의 상호주의는 맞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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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
음,
그리고 어, 한국 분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느낌까지 든다니까? 이게, 아, 이 어린아이처럼 정말 너무 착하다.
음,
어린아이 보는 것 같다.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들 때가 많은데, 근데 그렇게 순진한 마음을 갖고 작심하고 이게 좌파 선동가들이 이렇게 선동을 하는 그런 거에는 쉽게 넘어가고 쉽, 쉽게 그냥 거기에 빠져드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하는 고민이 참 많아지는 음, 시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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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